원점을 중심으로 하는 어떤 원과, 자, 중심 좌표 얼마? 0,0인 원이 있어. 이 원이, 이것도 원이지, 그지? 이거는 중심이 얼마인 원이야? 마이너스 1,2인 원이지. 직선 대칭이래. 이게 뭐냐, 이거. 원이 대칭이니까 반지름은 똑같을 거고, 그죠? 여기 0,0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,2면 이 직선은 이 두 점을 연결한 선분의 수직이등분선이 된다, 이런 얘기 아니야. 그죠? 자꾸만 나오는 거 아니야, 수직이등분선의 개념이. 그럼 첫 번째 중점을 지나니까 요 점의 좌표는 얼마니? 마이너스 2분의 1, 1이 되는 거지. 그지? 여기를 지나야 될 거고, 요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분의 2니까 마이너스 2거든? 그럼 이거의 기울기는 얼마? 2분의 1이 돼야 될 거 아니야. 끝났잖아. Y 빼기 1은 2분의 1에 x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, y는 2분의 1x 플러스 4분의 1 더하기 1, y는 2분의 1x 플러스 4분의 5가 되는 거지, 그지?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돼? 2분의 1. b 값은 얼마가 돼? 4분의 5가 되는 거 아니야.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수직이등분선에 대한 분선에 대한 문제는 시험지에 100% 출제가 돼. 어떤 형태로든 수직이등분선의 개념을 이용하는 문제는 100% 출제라고. 이건 한 문제 꼭 나오는 거야. 알겠어요? 중점 지나고 기울기의 곱은 마이너스 1이다.